삼호이기 때문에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어? 뭔 소리야? 아니.
이런 강압적인 분위기 이렇게 오래 다닐 줄 몰랐는데.
<laughs> 아니, 뽀뽀하지 마시고.
대표님도 못 뽑으실 거예요.
네. 대표님도요? 삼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냐? 대한민국 건축 설계의 자부심, 세계적인 디자인 어워드 석권에 빛나는 바로 삼우종합건축사사무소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와, 딱 건물 크다. 오늘 그러면 왜 여기 왔느냐? 바로 아주 특별한 날을 맞아서 왔는데요. 삼우종합건축사사무소 창립 기념일이야. 무려 사십구 주년이 됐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래서 이 사십구 주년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을 모시고 선물도 드리고 퀴즈도 풀고 이벤트도 하고 축하 메시지까지 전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저 빨리 한번 가보시죠. 어디로 가면 될까요?
직원들이 있는 라운지로 한번 가시죠.
라운지로 가면 됩니까? 몇 층인지 알려주세요.
이십 층.
오케이, 가시죠. 우와, 여기가 라운지. 우와, view 보세요, view. 와, view 좋습니다. 아, nice view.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마치 되게 준비된 느낌이에요. 저희 창립 몇 주년인지 혹시 아세요?
사십구? 오십? 사십구 주년?
선택하세요. 사십구예요, 오십이에요?
사십구로 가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올해 사십구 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축하 메시지도 좀 받고 선물 좀 드리려고 모셨습니다. 근데 선물을 그냥 드릴 수는 없고요. 사무 상식 퀴즈. 특별히 개인전으로 할 거거든요.
오, 쉽지 않은데?
네, 손을 들고 맞추시는 분 한 분에게 선물을 드릴 건데요. 일 단계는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걸고.
네.
네. 자, 일 단계 퀴즈 누가 뽑으시겠습니까? 우리 막내가 뽑으실까요? 자, 우리 이정민 프로님이 뽑은 일 단계 퀴즈. 사무의 비전은?
삼호,
오, 잠시만요. 자.
삼호이기 때문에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어? 뭔 소리야? 아니.
자, 나가서 세수 한번 하고 오세요. <laughs> 사무의 비전은 경계 없는 도전 땡땡 혁신 리더입니다. 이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요.
삼호 삼 번 미래건축.
사무! 삼 번 미래건축! 정답! 와! <laughs> 커피 쿠폰 당첨되셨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 단계 치킨 상품권을 걸겠습니다. 역시나 개인전입니다. 자, 네. 네. 이 번 퀴즈는요. 역시나 객관식이고요. 다음은 사무 미래사업 중 핏 플랫폼을 소개하는 썸네일입니다. 건물 외피에 땡땡, 채광, 제어 기능을 담아 쾌적함과 에너지 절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스마트 플랫폼. 다음 땡땡에 들어갈 문구는요. <laughs> 조용합니다.
삼호 오 번.
사무! 사지선다입니다.
아, 사지선다인가요?
<laughs> 자, 또, 자, 사무 정민님
<laughs> 삼호.
일 번 환기.
일 번 환기 정답입니다.
오.
삼 단계는 오만 원 상당의 배달의 쿠폰.
오.
오, 이거 진짜 세다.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뽑아도 되겠습니까?
네?
자, 이번에는 저희 클로즈업 퀴즈인데요. 해당 이미지를 보시고 그 이미지의 건축물 이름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보여드립니다. 클로즈업 되어 있습니다. 자, 어디일까요?
삼우, 천안.
삼우, 천안팅, 삼우, 삼우!
삼호 탕정 탕정.
어디요? 탕정이요? 네.
사무, 화성.
삼우, 화성 정답! 배달의 오만 원 상품권 받게 되셨습니다. 아니, 지금 유일하게 아, 선물을 못 받게 되셨는데 요거 백에서 요것도 랜덤 선물 드릴게요.
네.
아, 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빚은 피자 베레모! 와, 축하드립니다! 따다다다다다다.
기족을 당하고 갈 줄 알았어. <laughs>
야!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예 우리 미스터 피자 분께서 대표로 생일 축하 메시지 한번 보내주세요.
사십구 년 동안 했었던 것들만큼 앞으로도 백 주년까지 더 많은 건-, 좋은 건축물들 함께 할 수 있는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쓰고 가, 쓰고 가. 눈을 아무래도 다들 뒤통수만 제가 보게, 아, 다들 이렇게 <laughs> 비교적 우리 막내, 막내신 것 같은데?
아, 예, 맞습니다.
맞, 맞죠?
네.
삼우 다니면서 어떤 점이 가장 행복하다?
과자나 이런 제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러면은 좀, 아, 상대적으로 조금 아쉽다. 내가 삼우 다니면서 어떤 게 제일. <laughs> 자, 지금 갑자기 다들 일어나셔서 매의 눈으로 우리 막내를 지금.
어, 약간 이런 강압적인 분위기.
<laughs>
<laughs>
자, 여기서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퀴즈 드릴게요. 삼우의 브랜드 슬로건은 Answer 땡땡입니다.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요. 정답은 이 번 정답입니다.
이 번.
사실 이거 슬로건 모르면 네, 이걸 뭐 심할서 써야 됩니다.
그쵸.
뭐 바로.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떤 뜻인지 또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뜻이
네. 아, 그냥 단어만 외우셨나요?
아, 아니요. 뜻 알고 있죠. 네.
네.
질문이 필요 없는 답이라는 뜻인데 이제 저희가
네.
살아가면서 뭐 건축을 되게 많이 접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미래에는 어떤 건축이 필요하다 이런 거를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고객이 필요를 느끼기 전에 이렇게 미리 답변을 제안한다 그런 의미를 다- 담고 있습니다.
아. 자, 이 단계를 가시는데요.
네.
어, 만약에 저는 도전하겠다 하면 도전 외쳐주시고 여기서 멈추겠다면 그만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도, 아, 바로 도전.
도전!
이 단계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상식입니다. 상식 퀴즈. 삼우가 강동 오피스로 본사를 이전한 해는 몇 년도일까요? 자, 어디 자꾸 보지 마시고요. 자, 정답은요?
십칠 년으로 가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답은 이천십팔 년 땡입니다! 커피 대신에 네, 선물로 예, 비품, 조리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무야,
<laughs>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추억들로 함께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여기는 지금 서-, 설계 사본부 한 팀만 있네요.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어우, 실물 괜찮죠? 나쁘지 않죠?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누가 대장입니까, 여기서?
보시는 액면대로.
아, 어떻게 몇 년을 함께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내년에 이십 년 차입니다. 내년이.
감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남다릅니다. 이렇게 오래 다닐지 몰랐는데 좋은 회사다 보니까 네, 계속 오래 다니게 됐고 앞으로도 쭉 더 오래 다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퀴즈를 드릴 건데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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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맞추시면 선물 드리고요.
네, 네.
일 단계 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일 단계, 예.
자, 자, 분명히. 아, 좋습니다. 객관식 퀴즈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요거는 뭐 삼우TV 네, 관심 있게 보신 분이라면 아실 수 있는, 맞추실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자, 다음 중 삼우TV 채널에 가장 많이 출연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는 그래도 일 번 대표님으로 하겠습니다.
손창규 대표님이 가장 많이 출연했다. 정답입니다.
와, 우와, 이게, 이게 일 단계예요? 이거.
<laughs> 이 단계 퀴즈를 진행을 하실 거면 도전하실 건지 멈추실 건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도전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 도전하셨고요. 자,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연 또 어떤 퀴즈가 나올 것인가? 클로즈업 퀴즈입니다.
네.
어, 다음 이미지를 보시고 건축물 이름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건물 어떤 건축물일까요?
이렇게?
네. <laughs>
<laughs> 이거는 일단 고려대학교 같고요.
네.
고려대학교 에스케이 미래관.
정답입니다!
아,
<laughs> 이게 난이도 중입니다.
아, 그래요?
삼 단계 최종 단계는 난이도 상이고 배달앱 오만 원 전용 쿠폰을 드립니다.
우와.
그러면은 커피, 치킨, 배달앱 오만 원 전용 쿠폰까지 다 가져가실 수 있고 삼 단계에서 틀리시면 그거 세 개를 다 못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도전하겠습니다.
와우! 도전! 이번 그럼 우리 한번 같이 뽑아주시죠.
네.
자, 삼 단계, 와! 클로즈업 퀴즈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어, 너무 땡겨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창문밖에 안 보입니다. 뭔가 이렇게 비치는 실루엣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저희 회사에서 설계한 뉴욕에 있는
뉴욕에 있는 어떤 건물일까요?
한국 기념관, 한국 기록, 한국 대사관, 기록관 이런 문화.
정확하게 full name 해주세요. 뉴욕, 네.
뉴욕에 있는 뉴욕 한국문화원.
정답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물이라.
어, 너무 예쁩니다. 오늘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딱 봐도 네, 어려운 작업들 하고 계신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오, 개그맨 이상훈.
반갑습니다. 예, 맞아요. 예, 개그맨입니다. 이상훈이에요. 네네.
어, 반갑습니다.
프로님들이 그러면은 이제 입사하신 지가 몇 년도 입사시죠?
이천이십오 년 올해입니다.
네, 올해 입사했습니다.
네.
이 또 신입 사원분들을 여기서 만납니다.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뭐 꿈의 직장이고 또 입사 너무 축하드리고 저희가 퀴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선물을 드리는데 퀴즈를 맞추셔야지만 드리거든요. 일 단계 퀴즈 뽑아주실 건데요.
네, 하나 제가 먼저.
자, 하나 뽑아주시고 신입사원들 자질이 여기서 검증이 됩니다. 지금 해당되는 이미지를 보시고 다음 중 삼우가 설계하지 않은 문화시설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 번입니다.
사 번.
정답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아니 뭐 북서울 미술관도 그렇고 국립세계문자박물관도 그렇고 훌륭한 건축물도 진짜 랜드마크들을 다 우리 삼우에서 또 디자인을 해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단계 가느냐 멈추느냐는 두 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희는 뭐 아니면 도입니다.
뭐, 뭐 아니면 도입니다.
뭐 아니면 또 그러면은 도전이겠습니까?
네, 도전입니다.
도전!
자, 이 단계 퀴즈 뽑아볼까요? 삼우의 애사심을 테스트해볼 수 있는 퀴즈가 나왔습니다. 삼우티비 채널의 현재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내가 삼우를 너무 사랑한다면 구독자까지도 꿰차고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네, 상의 한번 하세요.
저희 상의 좀 한번 해볼게요.
아니, 뽀뽀하지 마시고 그냥 상의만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번입니다.
삼 번!
과연 정답은 삼 번 팔천에서 팔천이백 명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삼호라서 삼 번 선택했습니다.
아, 삼우여서.
네.
아니, 그러면은 구독은 평소에 하고 계신지.
네, 구독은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드폰 주세요. 자, 일단 두 분의 음, 어떤 거를 구독하고 계신지 제가 조금 봤는데 다행히 두 분 다 구독 중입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삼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 멈추시겠습니까? 도전.
도전!
좋습니다.
동시에 뽑겠습니다.
동시에, 동시에 뽑으세요. 아, 그걸로. 자, 퀴즈.
삼우에서 수상한 세계 삼 대 디자인상은 모두 몇 개인가요? 저희 상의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laughs> 뭘 자꾸 상의를, 아니, 뭘 모르면서.
네, 됐습니다.
자, 몇 개?
이 번입니다.
이 번!
스물두 개? 정답은 삼 번 서른세 개!
아, 공부했다며.
<laughs> 아니, 이건 어려웠어요. 아, 이거를
아, 네.
진짜 어려-, 너무 어려웠어.
너무 어려웠고.
이거는 대표님도 못 보실 거예요.
네.
대표님도요? 지금 올라가 봅니까? 대표님실에? 뭐 안타깝지만 선물은 못 받게 됐고요. 삼우 사십구 주년 생일을 맞이해서 축하 메시지 한번 각자 보내주실까요?
올해부터 삼우와 함께 하게 되어서 어, 더 영광입니다. 앞으로 백 주년이 될 때까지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 백 주년 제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삼우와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삼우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삼우와 더 성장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저희가 또 이렇게 삼우 본사까지 왔는데 이분을 안 만나고 가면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삼우의 든든한 울타리, 삼우의 기둥, 손창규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손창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제가 또 이렇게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임직원분들 이렇게 막 다 이렇게 만나서 퀴즈도 풀고 좀 이렇게 대화도 나눠봤는데 삼우에 대한 그런 자부심 그리고 애정 대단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저도 신입사원으로 입사했으니까 저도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직원들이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니까 선배로서 뿌듯한 마음입니다.
아, 뿌듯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삼우를 움직이는 힘, 대표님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에는 저희가 오랫동안 오십 년 동안 유지해왔던 저희의 기업 문화, 그리고 이제 건축이라는 걸 통해서 어떤 그 사회에 기여한다라는 그런 마음, 그리고 또 세상에 없던 그런 여러 가지 솔루션을 가지고서 어, 사람들의 생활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고 좀 더 나은 공간을 만든다는 그런 어떤 전문가로서의 자부심, 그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가치를 또 이어받아서 임직원 여러분들이 하나가 돼서 더 또 미래를 향해 더욱더 높이 날아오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기 마지막으로 우리 대표님 삼우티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삼우가 이번에 창립 사십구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오십 년의 역사를 넘어서 앞으로 오십 년을 새롭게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건축 설계와 하이테크 설계, 미래 사업까지 세 가지의 축으로 Answer Unasked라는 저희의 솔루션을 가지고 앞으로의 오십 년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지난 사십구 년을 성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임직원과 그리고 관계되신 분들, 선배님들께 큰 감사드리고 앞으로 오십 주년 더 잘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사십구 주년 창립기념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삼우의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도 만나 뵙고 대표님까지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삼우가 걸어온 지난 사십구 년간의 발자취와 또 앞으로 그려갈 그 미래 비전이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삼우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삼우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우 화이팅!